임실 가시엉겅퀴 효능에 대해 알려주세요. 임실 가시엉겅퀴는 전국적으로 분포하는 야생화로 우리나라에서는 전남과 전북 지역에서 자라며 주로 산간지대에서 자랍니다. 가시엉겅퀴는 상처 치료에 좋은 효능이 있는 식물로 주로 열매나 뿌리를 사용합니다. 열매는 신장 보호와 디어즈병 예방에 효과가 있으며 뿌리는 소화기 질환, 감기, 체력 증진 등에 도움이 됩니다. 가시엉겅퀴는 다양한 항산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항산화 물질 성분이 많은 식품에 사용됩니다. 또한 피부 진정과 상처 치유에도 효과가 있어 피부병에 걸린 사람들이 자가 치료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가시엉겅퀴는 한약재로 사용되어 왔으며 현대의학에서도 다양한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기운이 딸리는데 가시엉겅퀴 한번 먹어볼까?
다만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들은 사용을 자제해야 합니다. 따라서 안전한 복용을 위해서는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